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일 목요일 KTV 뉴스 시작합니다. 미 연준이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을 강조하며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정부는 시장 점검 체계를 상시 가동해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의 정책 동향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신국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는 에프오엠씨 삼월 회의를 통해 기준금리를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 현 수준으로 동결했습니다. 지난 일월에 이어 두 차례 연속 동결로 우리와 금리 격차도 상단 기준 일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At this time, considerable uncertainty.
연준은 경제 전반이 견고하다면서도 트럼프 정부 관세 정책 등으로 불확실성이 높아졌다고 지적했습니다.
Forecasts are always subject to uncertainty, as I noted. While there have been recent developments in some of these areas, especially trade policy, uncertainty around the changes and their effects on the economic outlook is high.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곧바로 거시경제 금융현안 간담회를 주재하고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른 국내외 금융, 외환 시장 동향을 점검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대외 불확실성이 여전하다며 관계기관 합동 이십사 시간 시장 점검 체계를 지속 가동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의 정책 동향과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꼼꼼히 점검해 줄 것을 관계부처에 주문했습니다. 참석자들도 국내 금융 외환 시장은 변동성이 다소 완화됐다며 미국의 상호 관세 부과 등 대외 불확실성이 여전한 만큼 경계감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회의에서는 대외 신인도 유지를 위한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최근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우리 경제의 대외 건전성을 높이 평가하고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도 신뢰를 표명한 만큼 대외 신인도 유지를 위해 관계부처가 함께 만전을 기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달 예정된 세계 국채지수 편입과 관련한 해외 투자자 대상 투자 설명회 등을 통해 시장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수요기반 확충에 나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최 대행은 이어 공매도 재개와 대체 거래소 안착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주택시장 안정세가 자리 잡을 때까지 관계부처 합동으로 부동산 시장 상황을 면밀히 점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KTV 신국진입니다.
유럽연합이 다음 달부터 철강 수입량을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이유 전체 철강 수입국 삼 위인 우리나라도 이번 조치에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혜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철강 알루미늄 관세 부과를 시행한 가운데 유럽연합도 계속해서 맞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And by the way, look at opening these that we see. Plants are opening up all over the place.
이유는 현지 시간 십구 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미국의 철강 알루미늄 고율 관세에 대응하기 위한 긴급 조치 철강 금속산업 행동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에는 다음 달부터 철강 수입량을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감축하는 방안이 담겼습니다. 현재 시행 중인 철강 세이프가드에 따라 사월 일일부터 할당된 수입 물량을 줄이는 내용입니다. 이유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국가별로 지정된 할당량까진 저율 관세나 무관세 수입을 허용했지만 초과 물량에 대해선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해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격화되자 철강업계를 보호하기 위해 이번 수입량 감축 계획을 발표한 걸로 해석됩니다.
Pas d'État sans acier, euh, et donc il n'y a pas euh, d'organisation collective et d'industrie de la chimie ou de la défense sans acier. Et donc l'acier devient un secteur stratégique pour nous qu'il faut défendre. Les outils.
이유의 이번 철강 수입량 감축 조치로 한국이 받을 타격도 불가피해졌습니다. 한국은 지난해 기준으로 이유 전체 철강 수입국 가운데 삼 위이기 때문입니다. 이 중에서도 한국의 주력 수출품인 열연과 합판이 이번 조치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걸로 관측됩니다. 이유의 철강 수입량 제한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세계무역기구 규정에 따라 이유의 철강 세이프가드 조치가 내년 유월 말 끝나긴 하지만 이유 집행위원회는 이를 대체할 신규 무역보호 조치를 마련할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이 새로운 무역보호 조치는 올해 삼 분기쯤 공개됩니다. 이유는 이에 더해 알루미늄 제품에 별도 세이프가드를 새로 도입할 가능성도 열어뒀습니다. KTV 이혜진입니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오늘부터 이틀간 미국을 방문해 트럼프 행정부 주요 인사와 면담합니다. 안 장관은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부 장관을 만나 다음 달 이일로 예고된 미국의 상호관세 조치와 관련해 우리 정부의 입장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크리스 라이트 미 에너지부 장관과 면담에선 에너지 안보 강화 협력과 함께 민감국가 지정 문제의 조속한 해결 방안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수업을 거부하고 있는 의대생들의 복귀를 촉구했습니다. 이한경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제이 총괄조정관은 중대본 회의 모두 발언에서 대규모 휴학 신청은 대학의 정상적인 학사 운영을 방해하고 교육 여건을 악화시킨다며 수업 거부 시 학칙에 따라 엄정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복귀 시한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의대생 본인의 꿈과 미래의 의료 발전을 위해 합리적인 판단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혼인 건수는 이십이만 이천 건으로 일 년 전보다 이만 구천 건 늘어 십사 점 팔 퍼센트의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천구백칠십 년 통계 작성 이후 최대 증가율입니다. 반면 이혼은 구만 천 건으로 일 년 전보다 천 건 감소했습니다. KTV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도 국정 소식을 한 걸음 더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